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이. 오랜만이에요. 저 얼마 동안에는 진짜 유튜브 못 찍었어요. 왜 그러냐? 맨날 아팠어요. 건강 안 좋아요. 저번 달에 한 달 반 동안 다리 아프고, 다음에 지금은 뭐 눈 아파요. 그래서 수술했어요. 얼마 동안에는 눈 여기 살, 여기서 살 이 정도 나왔어가지고 아팠어, 그때. 그래서 그 병원에서 가서 여기서 뭐 수술하다가 잘랐어요. 오늘은 상태 너무 좋아 보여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 정도는 기분 좋고, 아, 얼마 동안은 진짜 회사 못 다녀요. 맨날 아프니까, 아, 진짜 너무 짜증나겠다. 아, 그래서 얼마 며칠은, 아니, 오늘은 너무 춥고 내일부터는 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이. 오랜만이에요. 저 얼마 동안에는 진짜 유튜브 못 찍었어요. 왜 그러냐? 맨날 아팠어요. 건강 안 좋아요. 저번 달에 한 달 반 동안 다리 아프고, 다음에 지금은 뭐 눈 아파요. 그래서 수술했어요. 얼마 동안에는 눈 여기 살, 여기서 살 이 정도 나왔어가지고 아팠어, 그때. 그래서 그 병원에서 가서 여기서 뭐 수술하다가 잘랐어요. 오늘은 상태 너무 좋아 보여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 정도는 기분 좋고, 아, 얼마 동안은 진짜 회사 못 다녀요. 맨날 아프니까, 아, 진짜 너무 짜증나겠다. 아, 그래서 얼마 며칠은, 아니, 오늘은 너무 춥고 내일부터는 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